동대문.
어, 동대문.
동동 동대문을 열어라.
동동 동대문을 열어라. <laughs> 이건 무슨 달일까요?
초승달, 수박,
음, 수박. 수, 박.
파,
목이 길고 빠르게 달리는 새예요. 날개가 있지만 날지 못해요.
사조,
딩동댕. 동물의 왕이라고도 불리어요.
사자,
딩동댕. 노래를 부르는 것이 직업인 사람이에요.
가수.
헉, 딩동댕. 대단한데? <laughs> 완성! 초콜릿은 달콤해서 먹으면 행복해. 이러고 말하고 있네. 어떤 표정이야?
음, 기분 좋은
음, 기분 좋은 표정이구나. 동그라미 해줘.
라인은 여기까지 올라간다.
에이, 엄청 높이 올라갔네. 어잉? <laughs> 두더지가 썩 나왔네. <laughs> 뭐가 사용됐을까요?
응, 동네, 동대문, 동대문.
동그라미.
차이의 놀이.